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무선 서큘레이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엔젤쿡 무선 클립 서큘레이터입니다. 유모차에 설치하기 좋은 제품으로 간단하게 설치 가능하고 사단 풍량 조절 가능합니다. 4위는 쿨린 무선 서큘레이터입니다. 무드등 기능 있는 제품으로 디자인 미니멀하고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며 배터리 용량 넉넉합니다. 3위는 소싱 무선 탁상용 서큘레이터입니다. 탁상용 제품으로 앤틱하고 고급스러우며 선물용으로 좋고 작동법 간단합니다. 2위는 신일 캠핑용 서큘레이터입니다. 대형 무선 서큘레이터로 보조 배터리로 사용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내구성 우수한 제품입니다. 1위는 상상그램 캠핑랜턴 서큘레이터입니다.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무선 서큘레이터로 캠핑용으로 좋으며 무드등 기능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